주대리님, 저 때문에 어제 상처 받으신 거 아니죠?
아, 내가 성준 씨 좋아한 것도 아닌데 기분이 왜 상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어제 말이 좀 심했던 것 같아서.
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이나 해요.
자, 주목! 이번 우리 부서에서 맡은 SKT 아이폰 십오 출시 및 영청년 혜택 프로모션 관련 지원 사격 나온 기획 이 팀 김원훈 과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김원훈 과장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번 프로모션 건은 재민 씨랑 성준 씨가 담당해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?
죄송하지만 전 주대리님이랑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, 주대리 알아요?
너무 잘 알죠. 일 잘하기로 소문이 자자해서.
그럴 리가.
그럼 주대리랑 성준 씨가 잘 준비해 주세요.
보고서는 저한테 취합해서 갖다 주시면 됩니다. 주대리님,
네?
잠깐 저 좀 볼까요?
네.
오랜만이네.
그러게, 오랜만이다.
한 삼 년 만인가? 잘 지냈지?
어, 잘 지냈지.
현정아, 그 혹시...
오빠, 그 얘기는 하지 말자. 나 마음 정리 다 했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보고서 정리 잘하라고. 너 일 더럽게 못하잖아.
아, 알겠어.
현정아, 그때 생각나? 너 예전에...
예전 얘기는 그만하자.
아니, 예전에도 대리였는데 아직도 대리냐고. 너 몇 년째 대리야?
칠 년?
너 가서 일 안 해? 보고서 만들어야지.
알았어.
뛰어. 들어오세요.
오빠 이렇게 일하는 모습 보니까 옛날 생각난다.
옛날 생각 뭐.
오빠 뭐 하나에 빠지면 그거에만 집중했었잖아. 옛날엔 나한테 빠져가지고 나한테만 연락하고 그랬는데.
그건 네가 내 주변 사람들 다 차단해서 연락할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. 아, 그리고 이수연은 왜 차단한 거야?
그거야 그 여자가 맨날 오빠한테 연락하니까.
우리 엄마야. 우리 엄마는 그런 건지도 모르고 나 실종 신고했었어.
아, 미안.
다시 와, 엉망이야.
그래.
아, 그리고 반말하지 마. 야, 네 상사 아니야? 공과사는 확실히 해야지.
알겠어.
알겠어?
알겠습니다.
가봐.
음.
응?
네.
욕하지 마, 다 들려. 입모양 유리에 다 비쳐. 자, 다 모였으면 회의 시작해볼까요?
네.
SKT에서 영청년에게 주는 기본 혜택이 뭐가 있을까요?
네, 만 삼십사 세 이하 고객에게 커피, 영화, 로밍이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 데이터 또한 추가로 제공됩니다.
그럼 만 삼십사 세도 청년 혜택을 받는 거네요?
네, 맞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이번 아이폰 십오 출시에 맞춰 줄 수 있는 혜택 또 뭐가 있을까요?
네, 고객층의 나이가 젊다 보니까 올리브영 쿠폰을 주는 게 어떨까요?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고객층의 나이가 젊다 보니까 올리브영 쿠폰 주는 건 어때요? 괜찮죠?
예?
아, 얘기하려던 거 있으잖아요.
같은 의견을 말씀드린.
같은 의견을 내는 자리가 아니라 본인의 의견을 내는 그런 자리예요. 회의 시간이잖아요. 집중 좀 해주세요.
네.
어, 그러면 파손 관련 혜택은 또 뭐가 있을까요?
네, SKT 애플 단독 제휴를 맺은 티아이폰 파손 라이트 보험을 출시하는 게 어떨까요?
그리고 일 년 반값 할인 프로모션도 한...
어, 잠깐만, 잠깐만요. 어, 성준 씨 말하니까 생각난 건데 일 년 반값 프로모션 진행하는 거 어때요? 어, 이거 대박인데? 이거 너무 좋다.
제가
아, 성준 씨랑 이렇게 아이디어 회의하니까 뭐 금방 이렇게 샘솟네.
아, 감사합니다.
그럼 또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?
에스케이티에서 아이폰을 개통을 하게 되면은 무신사 할인 쿠폰을 백 퍼센트 지급을 하고 또 응모를 통해서 무신사 금액권도 추가로 추첨해서 주면 어떨까요?
아, 말 끊어서 죄송해요. 너무 좋은데 제 생각엔요, 에스케이티에서 아이폰을 개통하면 무신사 할인 쿠폰을 백 퍼센트 지급을 해주고 응모를 통해서 무신사 금액권도 추가로 추첨해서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거 방금 제가 똑같이 말씀드린.
말대꾸. 뭐 현우 씨 아이디어 없어요? 좋은 거? 계속 가만히만 있잖아요. 회의 시간에 집중을 하셔야지. 아이디어를 내고 남의 거 듣는 게 아니라 의견을 내시라고요. 다음 회의 때 다시 한번 취합해서 들어볼 테니까 가서 아이디어 좀 짜와요.
알겠습니다.
빨리 가세요, 만년대리 씨. 그러면 만년대리가 진짜 만년 될 수도 있어요. 뛰어!
근데 김원훈 과장님이 왜 이렇게 주대리님을 싫어하는 것 같죠?
사실 옛날에 만났던 전 남친이에요.
근데 헤어진 지 좀 됐으면 저렇게까지는 안 할 텐데 무슨 잘못을 하셨길래.
말대꾸 그냥 갑질하는 거죠 뭐. 아, 진짜 또 남은 프로젝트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디 가요?
아, 저 화장실 좀 갔다 오려고 합니다. 네, 이사님 전데요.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좋은 아침입니다.
좋은 아침.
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?
그 김원훈 과장 이번 프로젝트에서 빠졌대요.
아, 그래요? 어? 왜 빠졌지?
몰라요. 뭐 능력이 없으니까 빠졌겠죠. 아, 없으니까 진짜 편하네.